세계 각 도시의 초고층 건물은 그 나라의 랜드마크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top 10은 어디일까요? 10위부터 살펴보시죠. 10위는 중국 톈진 CTF 파이낸스 센터와 광저우 CTF 파이낸스 센터입니다. 두 건물 모두 높이 530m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공동 10위에 올랐습니다. 8위는 미국에 위치한 제1세계무역센터입니다. 높이는 541.3m, 94층입니다. 7위는 캐나다의 cn타워입니다. 우리나라의 남산타워를 연상시키는 모양의 송출탑으로 높이는 553.3m입니다. 6위는 우리나라의 롯데월드타워입니다. 높이 555m, 지상 123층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6위를 차지했습니다. 5위는 중국 핑안의 파이낸스 센터입니다. 총 높이 559.1m, 지상 115층입니다. 4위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알베이트타워입니다. 601m의 높이, 총 120층으로 건물 상부에 시계탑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3위는 중국의 상하이타워입니다. 높이 632m의 지상 128층의 건물이며 전망대로 가는 엘리베이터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인 것으로도 유명한 건물입니다. 2위는 일본의 도쿄 스카이트리입니다. 높이 634m로 상하이타워보다 2m 더 높이 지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2위에 올랐습니다. 대망의 1위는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위치한 부르즈 칼리파입니다. 828m 높이의 지상 163층으로 삼성물산이 시공에 참여한 것으로도 유명한 타워입니다. 이외에도 더 많은 부동산 정보를 확인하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참여하세요.